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방에 있다.
야, 이거 에방 들어왔다.
나이스.
에방 들어왔다.
이방 다운이야.
둘이다 제발. 칠십 하나.
아, 내리막 내리막 내리막.
들어왔다.
다운 다운.
우리 또 잠수 같다.
뒤 와, 잠수 죽었다.
잠수.
어?
오.
뭐야?
와, 씨.
이거
이거 이거 짠 낚시 짠 낚시. 빠졌어요 빠졌어요. 조선 피 육십.
에이돌 에이돌 에이돌.
안 왔구나.
나이스 나이스.
다운.
나이스 피 육십 다운이에요.
여기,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요. 앞에.
센터 낚시 엄청 맞았었는데.
다운 다운.
나이스.
아, 아, 나이스 애쉬 다운.
다운 다운.
저기 야자수 하나 있었어.
할게요.
센터.
음, 바로 돌아네.
어. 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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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자.
어어어.
오, 랩스님. 오. 오. 어휴, 이걸 와.
어.
방박 사운드.
저게 B, 저게 B.
에방, 에방, 에방 방패, 에방 방패, 미니, 에방 방패 있어.
에, B, B에서.
B방, B방.
아, 뭐야? B, 적배, B방으로.
다운, 다운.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B방 하나 더. 방박, 방박이나 스나임. 아닌데, 라폴이네.
다운, 다운.
나이스. 하나 방박 하나 더.
어, 이거 방박, 방패요. 방박에 방패.
방임, B방 조심.
방박에 방패요. 맞아요. 어. 방박, B방, B방 방패. 나이스.
나이스.
블루팀 승리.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어, 삐롱이다, 삐롱, 삐롱. 아, 잡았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폭탄이 설치됐습니다.
네모.
나이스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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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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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제. 아니, 너무 빨리 하잖아. 너무 빨리 하잖아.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오픈하자. B 오픈하고 A나 이런 거 딴, 딴 데 가자. B
아, 근데 렉들이 좀 그렇다. 다 레전드인데.
아?
아.
에?
머리 뭐야?
B는 클인데? 아, 왼쪽 있다. B쪽 왼쪽.
어디 있나? 삐쇼.
다 삐셔, 다 삐셔, 다 삐셔. 하나 더.
터치만 안 하면 돼.
하나 더. 이거 져주는 거죠? 저분들.
에이, 무조건 영 점 오 백인데.
야, 너야? 일 킬도 못.
형님 좋은데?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잡고 싶냐? 킬 하고 싶다.
폭탄이 해체됐습니다.
미션 실패.
어? 저거 영수님 모니터 아니?
나 죽일 것 같은데? 아, 나 안 죽인다. 뭐야?
왜 내 모니터 무시해 이씨.
아, 다 렉드님만 쫓아가는 거야.
라커 째야겠다.
어, 해체한다, 해체한다.
해체하는 한 명 빼고 다 잡아 그냥.
아싸, 핵이 먹었다.
그러니까 이거 해체할 때 해체하는 한 명 빼고 다 잡아 그냥. 아, 얘네 핵이야. 그냥 하면 될 듯.
아.
어, 얘네 핵이 그냥 채팅 안 치고 그냥 하면 될 듯.
핵이에요, 저분들?
에, 핵클링.
어?
아, 핵 진짜 맞아.
죽였다.
너무 대놓고 쓴다.
대놓고 쓰네. 와, 너무하다, 너무해. 와, 연기하는 거 봐봐. 어머, 어머. 연기하는 거 봐봐. 어머.
저, 저 그거다.
야.
보고 나서 바, 말해야 될 것 같은데?
짝방들, 짝방들. 아니, 짝방들. 저쪽들, 저쪽들. 난간, 난간. 아, 잡으면 안 돼! 백드님!
걔 안 잡아. 뭐야?
백드님! 우와.
어, 대놓고 쓰네, 이분. <laughs>
와, 옆에 쳐다도 안 봤는데 그냥, 그냥 쏘는데 막.
아니, 봤어요? <laughs>
짝방, 저기.
아, 님들 너무 잘하시네요.
창문에서 자살하죠.
오케이.
백드님 조용, 조용. 꼭 주는 거 같잖아요.
꼭 주는 거 맞거든요.
몇 초요?
고고, 고고, 고고.
오.
분은 오시면 돼.
수고하셨어요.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다. 고, 오빠 이거 도와줘서 고마워요.
오 밀리미터 다운, 오 밀리미터 다운.
나이스.
있어봤잖아? 오케이, 오케이, 바로 앞에, 오케이, 바로 앞에.
가는 중, 가는 중.
라퍼, 라퍼.
A 갈게요. 선배님이랑.
삐설 때.
둘 다 피, 둘 다 피, 둘 다 피, 둘 다 피.
에방 뒤치 절대 없어, 우리. 열심히 싸우는데.
어, 왔다. 예전, 예전. 오지 마세요. 예전 있어요, 예전. 세상에서 가장 무서운 빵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아, 채율이 죽어요.
바로 죽빵이에요.
아니, 만나, 만난다고.
네.
아, 렉트님 신고할게요.
아, 미안해. 미안해요.
어,
<laughs> 미안해요.